공주님 왕자님 안녕하세요. 만원으로 하루 살기 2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만원으로 하루 살기 2탄 시작할게요. 셔틀을 타러 갑니다. 무료라서 좋아요. 운동 부족인 나 학교 왔어요. 집 보내줘. 시험 보려고 학관으로 가요. 많이 지쳤어요. 땡발. 제 상태가 어떠냐고요? 힘들어요. 과잠 입었는데 더워요. 더울 땐 덥게 추울 땐 춥게. 이미 망했지만 나름 최선을 다해 준비. 실습복 입은 전데 좀 간호사 같나요? 간복 넣는 중. 실습 시험 파이팅. 시험은 망했지만 끝나서 기분이 좋아요. 옆에 시험 안 끝나신 한 분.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다. 개뛰어서 버스 탈 줄은. 다행히 출근 잘했습니다. 출근해서 찍으려니 눈치 보이네요. 오늘도 카메라 워낙 가리는 그녀의 이름은 김태희. 살려줘. 오늘도 화장실로 도망와서 전에 계속 시험 힘들어서 화장 안하고 안경 끼다 가랜만에 화장했더니 애들 반응 폭발요. 센터애랑 같이 드론했는데 바닥에서 저러고 있어요. 저블로 꽃 받았어요. 오빠야 긴장해라 크크. 애들 걸어서 데려다주고 왔어요. 돈 벌기 힘들다. 취업해도 그렇겠죠? 저 지금 완전 신났어요. 퇴근했어요. 집 와서 동생이 남긴 마라탕 먹방 저 너무 불쌍해요. 남친이 성심당 사다 줬어요. 오빠 자스 사랑해요. 결론 오늘도 만원으로 잘 살았다 뿌듯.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더우요.